이 올림픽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좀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게, 저번 올림픽 때 그 저희 선수들 연맹에서의 어떤 좀 지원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어, 뭐 서포트카도 제대로 갖춰진 상태도 아닌 그런 상황에서 시합을 또 뛰어야 됐었고, 펑크가 났는데 바퀴를 교체를 하는 과- 과정에서 그 메카닉 분이 바퀴를 교체를 하는 와중에 그냥 고장 내버렸어요. 그러니까 다시 출발할 그 자전거도 없이 시작을 한 거죠. 그때의 그 경험을, 실패의 경험을 어떤 식으로 그 커버를 할 계획인지 뭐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해서 어, 코치님이랑 좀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구본재 코치님이 이제 막 들어오셨네요. 구본재 코치님은요, 지금 서울시청에서 네, 코치님으로 활동하고 계시고, 또 지금은 이제 대, 어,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단의 이 코치로 또 계시고, 한국체육대학교에서 지금 박사과정 중이십니다.
박사 뭐 졸업했습니다.
아, 졸업하셨습니까?
네.
아, 박사님이십니다. 네.
예, 박사입니다.
그래서 이, 네. 이 사이클 선수로서 성장하셔가지고 이 박사가 되는 경우가 정말 손에 꼽거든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일, 어, 인텔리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사이클을 이끌어 나가고 계십니다.
저는 네, 구본재고요. 지금 국가대표 남자 도로 사이클팀을 지도하고 있고 서울시청 사이클팀 코치로 있습니다.
많이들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좀 선수들의 컨디션은 좀 어떤가요?
지금 괜찮은 상태예요. 선수들도 피드백을 좋고 전반적으로는 컨디션은 좋은 상태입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선수들이 이제 올림픽을 위해서 언제부터 이렇게, 어, 몸을 만들어 왔나요?
올림픽을 위한 트레이닝 자체는 뭐 올 초부터 시작이 된 거고, 아시아 선수권 이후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제 올림픽을 위해서 준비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됐었고, 테이퍼링이라고 하죠.
음.
이제 훈련을 좀 줄이고 하는 느낌들은 한 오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벌써. 네.
그러면은 이 식단도 되게 많이들 궁금하시거든요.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탄수화물 위주로 먹은 지는 이 주 정도 됐고요. 사실 스파게티 이런 것도 먹으면 좋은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스파게티도 물론 탄수화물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밥으로 그냥 대체하는 걸로 바꿨어요.
아, 음, 그게 아무래도 한국 선수들한테는 조금 더 친숙하고 부담이 없고 한식을 취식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좀, 네, 좋은 것 같네요. 이번 올림픽 때는 기재 트러블에 대한 대비가 혹시 뭐 좀 되어 있을까?
파리에 와 있는 팀의 메카닉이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자전거가 선수 타는 자전거랑 그 스페어 자전거 만약에 트러블이 생기면은 바로 즉각 대처가 될 수 있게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
어,
네, 메카닉이 매일매일 지금 자전거 정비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번에 그러면은 그 서포터카는 어떻게 운영이 되나요?
아, 한 명씩 참가한 국가가 꽤 많기 때문에 한 국가당 모든 그 차를 다 배정할 수는 없어서 보통은 네, 두 국가 혹은 세 국가 정도가 한 차를 쉐어하게 될 거예요.
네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우리 선수들 마사지는 누가 해주나요?
아, 의무 트레이너도 같이 왔어요. 지금 같이 온 선수단 구성이 어, 여자 파트 감독님, 그리고 저, 이렇게 코칭 스태프 두 명이고, 그다음에 선수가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이렇게 있고, 스태프로 메카닉, 그다음에 의무 트레이너 이렇게 총 여섯 명이 구성이 돼서 왔어요, 파리.
아, 네. 네. 어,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그, 왜 우리나라 선수는 딱 한 명씩만 출전을 했는지에 대해서.
올림픽위원회에서 정한 규칙이 있는데, 월드 랭킹에 따라서 랭킹 몇 위부터 몇 위까지는 한 국가에 네 명, 그다음에 그 다음 랭킹은 세 명, 이런 식으로 배정이 돼요.
음, <clears throat>
사실은 한 명 나오는 국가가 엄청나게 많고, 한 명 나온 게 뭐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음, <clears throat> 그쵸.
당장 일본만 봐도 일본도 한 명이에요.
네. 음, 사이클 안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파생이 되어 있는데 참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메달을 딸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은데 우리는 도로만 나갔다는 게.
결국에는 그 월드 랭킹을 확보해야 하는 문제인데, 이 월드 랭킹을 확보하기까지 과정이 꽤나 복잡하기도 하고 까다로워요. 그래서 저희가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만 그게 좀 확보를 실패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봅니다.
지원이 뭐 충분히 더 돼서 더 많은 대회를 참가하고 그러면 더 좋겠지만은, 사실은 뭐 현재 저희가 있는 환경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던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게 좀 아쉽게, 아쉽게 그렇게 된 거고, 좀 아무래도 지원이 더 되면 뭐, 뭐 다다익선이니까.
네. 그렇죠.
예.
<laughs> 어, 마침 그 자전거 협찬에 대해서 물어봐 주신 분이 계세요. 자전거는 위아위스 협찬인가요?
네, 대표팀 협찬 아니고, 그, 김유로 선수 이제 팀 협찬, 네.
개인 협찬, 팀 협찬. 네. 그러면 우리 송민지 선수는 아, 피나렐로.
네. 그 송민지 피날레로를 타요. 네.
이번 올림픽 사이클 팀의 목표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일단 현실적인 목표가 있고 좀 이상적인 목표가 있는데, 현실적인 목표는 일단 완주하는 것. 이상적인 목표는 사십 위에서 오십 위 안에 들어가는 게 팬분들이 보시기에는 야, 완주가 목표야 이렇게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세계적으로 사이클이 굉장히 인프라가 잘 돼 있는 스포츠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당장 뭐 메달을 따거나 이게, 이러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태고, 당장 뭐 역사만 봐도 프랑스나 유럽 국가들은 벌써 뭐 백오십 년씩 됐거든요, 사이클 한 지가.
그렇죠. 네.
우리는 구한말 이후에 이제 막 한 거라서 이런, 이런저런 차이 때문에, 예, 우리는 챌린징하는 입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laughs> 네. 네. 월드 클래스 선수랑 비교하면 기량 차이가 심한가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예, 뭐 말씀드리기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기량 차이가 나죠, 나죠, 예, 당연히 나죠.
<laughs> 네.
객관적인 데이터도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고, 그리고 저희가 항상 유럽 대회를 나오거나 아, 한 저희가 또 컨디셔닝 겸 대회 적응 겸 해가지고 지난주에 벨기에를 가서 시합을 하나 뛰고 왔거든요.
어. 네.
이렇게 유럽의 대회를 오거나 유럽의 전지훈련 오거나 올림픽을 와서 올림픽 시합 코스도 타보고 했는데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이 격차가 벌어져요. 네. 그래서 이 선수들은 여기에서 뭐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 시합을 하거든요. 그냥 평일에도 계속 시합이 있고 주말에도 시합이 있고 그냥 동네 시합인데도 선수들이 와서 투어를 시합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경험에서 쌓이는 어떤 차이가 조금 큰 것 같아요.
그쵸. 네.
이거는 어떤 연맹의 문제라든지 그런 건 아니고 한국이 위치한 어떤 지형학적인 문제가 좀 있는 거예요.
음.
유럽은 국가가 대륙이 크게 한 덩어리가 있으니까 저희가 갔던 벨기에 시합만 해도 프랑스, 이태리 이런 데서 그냥 클럽 선수들이 와서 열차 타고 와서 시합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어, 삼면이 바다고 위쪽도 사실은 바다랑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음. 우린 섬이죠.
섬이니까 이 예, 클럽 대회를 열어도 외국에서 비행기 타고 클럽 대회에 참가할 수 없는 입장이니까 그래서 저희는 그 한국 나름대로 어, 훈련이랑 그 국내 시합을 통해서 이 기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최대한 저희 주어진 여건에서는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섬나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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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회 전에 어떤 각오 한 말씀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의 사이클을 즐기시는 분들 꽤 많은데 이 본인이 타는 거 말고 중계를 통해서 즐기시는 분들 아직 좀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저희가 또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계속 좋은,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계획이고요. 이번 올림픽 코스가 이례적으로 너무 엄청 긴 거리가 잡혔고 코스도 굉장히 힘든 코스라서 당연히 이제 코스에 맞게 훈련을 엄청 열심히 해왔어요. 뭐 삼백 킬로미터씩 훈련하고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자전거 타면서 이렇게 훈련해왔기 때문에 결과는 당연히 저희도 좋길 바라지만 결과가 어찌 되든 그 과정에서 우리가 꽤 힘든 땀방울을 흘려왔다는 거 알아주시고 또 중계 많이 봐주시고 아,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좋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최고의 노력을, 최고의 성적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사이클 컨텐츠, 어, 우리 파리올림픽 국가대표 코치, 어, 구본재 코치님과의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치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